안녕하십니까, 건축가 김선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집 지으실 때 손해 안 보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집을 지으실 때 손해를 보시지 않으려면은 꼭 해야 될 세 가지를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설계계약과 시공계약을 반드시 나눠서 하실 것. 두 번째는 중도금 지급을 나눠서 하는 것. 세 번째는 집을 다 짓고 나서 하자보증 이행증권을 발행하는 것. 네, 이 세 가지입니다. 먼저 설계와 시공을 분리하는 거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건축행위라는 순서가 건축 설계, 그리고 건축 시공 이렇게 파트가 나눠지는데, 보통 이제 집을 짓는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에 많은 분들께서 경험이 없다 보니까 하우징 업체라든지 이런 집을 전문으로 하는 분들을 찾아가는 경우가 좀 많으세요. 근데 이런 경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아무래도 이런 집에 대한 부분을 상품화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부분이 이제 정가표처럼 매겨져 있고 아파트처럼 좀 단일화되기 쉬운 부분들이 있기도 마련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옵션에 대한 생각지도 못한 금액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단순하게 접근하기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거꾸로 이런 옵션이라든지 예상치 못한 예산들, 그리고 또 획일화된 집들을 이렇게 접하게 될 수 있는 또 루트일 수도 있어서 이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입니다. 두 개의 파트는 엄연히 사업자도 다르고 분야도 다른 두 개의 분야입니다. 근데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집을 짓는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대부분 이런 집을 짓기 위해 시공업체에 먼저 계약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 도면이 나오지도 않은 상태에서 시공계약을 먼저 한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도면도 나오지 않고 내 집이 얼마에 어떤 집이 지어질지도 모르는데 먼저 시공계약부터 하시게 된다면은 나중에 내가 설계 도면을 그리고 나서 견적을 실제로 받았을 때 처음에 생각했던 그 계약 금액과는 또 천차만별로 더욱더 이렇게 커질 수가 있거든요. 이런 옵션이라든지 여러 가지 추가사항들이 붙다 보면 내가 생각지도 못한 예산이 나오는 집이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내가 이미 그 공사 금액에 대한 계약금을 걸어놨기 때문에 그때는 이미 빠지지도 못하는 상태가 돼서 울며 겨자 먹기로 그 늘어난 예산으로 하시든지, 아니면 내 집에 대한 규모를 줄여서 또는 자재를 등급을 낮춰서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도 많이 봐왔습니다.
이 건축가와 함께 어떤 집을 만들지, 나는 어떤 예산으로 어떤 집을 짓고 싶은지, 이런 과정들을 먼저 충분히 이야기를 거치신 후에 허가를 받으면서 허가받는 그 기간 동안에 많은 시공업체들한테 그 도면을 가지고 견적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그래서 절대 시공업체를 먼저 찾아가셔서 시공계약금이나 또는 집을 짓는다 그래서 그런 집에 대한 계약금을 평당으로 해서 먼저 계약을 하시지 마시고 이 순서에 맞춰서 내 계획을 먼저 세우고 여기에 맞는 예산 계획과 주택 계획을 가지고 이제 시공업체를 컨택하시는 게 맞는 순서입니다. 이렇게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과정에서도 또 주의해야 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서비스입니다. 모든 업종이 마찬가지지만 서비스라는 거는 공짜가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서비스는 다 건축주님들의 돈으로 건축주님들한테 해주는 건데 서비스처럼 보이는 눈속임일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많이 해주는 업체를 찾는다기보다는 정말 이런 견적서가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잘 나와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정말 이 금액이 합리적인 금액인지 또는 실제로 내가 지어질 집에 대한 내 실견적인지, 이 견적서를 보시면서 판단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시공계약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는지에 대한 여부입니다. 요즘에는 특히 코로나라는 이런 변수와 그리고 또 세계적으로 봤을 땐 전쟁이나 또는 건축 자재 급상승하는 이런 항목들이 있어요. 이제 표준계약서 상에 물가 상승률을 이제 반영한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전혀 문제되는 게 없을 수도 있지만, 건축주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물가 상승률을 시공업체가 계약을 할 때에 언제 안에 착공을 하게 된다면 이런 물가 상승률이 반영이 안 될 수 있도록 이런 부분이 협의할 수 있는지 요청을 하신다면은 아마 그 시공 기간만 정해진다면 계약하는 순간 자재를 사놓으면은 절대 물가 상승률 때문에 집 짓다가 돈이 더 들어가는 경우는 없게 됩니다. 계약을 하는 순간 자재를 구매를 하는 조건으로 해서 이런 물가 상승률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명시를 없애달라 이런 식으로 좀 특약을 걸어 놓으시면 아무래도 이런 예상치 못한 비용이 들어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시공사와 계약을 하는 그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그 건축주가 일생에서 가장 큰 돈을 지불하는 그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래를 하는 계약이기 때문에 이런 입금을 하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중도금을 지급하는 방식에 대해서 많이 걱정들이 좀 많으실 텐데요. 이런 큰 부담을 좀 줄이시기 위해서는 후불 방식으로 중도금을 납부하는 업체를 선정하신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떤 업체들은 계약금 외에 모든 공정들을 뭐 7차 내지 8차 이렇게 나눠서 각 공정별로 비율을 퍼센테이지로 나눠서 공정이 진행이 됐을 때 확인을 하고 비용을 납부하고 최종으로 하자 점검을 하신 후에 잔금을 치르시고 입주하는 방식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중도금에 대한 납부하는 방식을 최대한 많이 세분화해서 나눌수록 건축주님들에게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가장 안전하고 유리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시공을 하다가 건축업체가 많이 도망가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저한테 와서 이런 설계나 아니면 시공 마무리를 좀 맡겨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는 그 택지 같은 경우에 우리 건축주님 땅 인접 대지에 기초만 하고 몇 달째 버려진 현장들도 많이 봐왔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이런 업체들이 이제 돈을 미리 자재를 사야 된다고 해서 미리 받은 후에 이제 좀 잠적을 한다든지, 또는 이제 돈을 못 받고 이제 공사업체가 없어져 버렸다든지, 네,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도금을 납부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매일 현장에 나가볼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현장에 대한 사진들도 많이 수집을 해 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 하더라도 사진을 기록으로 남겨 놓으신다면 나중에 마감을 하고도 보이지 않는 부분의 자재를 다시 그 사진을 통해서 어떤 자재가 사용됐는지 나중에라도 이런 부분이 좀 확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시공업체에서도 정말 정직한 자재를 사용한다면 그런 명세라든지 기록이라든지 또는 사진으로도 분명 기록을 남겨 놓을 것이고요. 나중에 하자보수를 할 때에도 배관이 묻혀있는 위치를 찾기도 훨씬 더 용이할 수도 있고요. 유지보수를 위해서 이런 집이 지어지는 과정들을 좀 남겨두시는 것도 좋은 하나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을 지으시면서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 또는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 바로 하자보증 AS에 관한 부분인데요. 아파트와는 달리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내가 주체가 돼서 나의 집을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입주하고 나서도 하자 없는 집 또는 AS가 발생되지 않는 집, 또는 AS가 발생이 되더라도 이걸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부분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정부에서 건축물을 지을 때에 그 건축물의 공종별로 AS 항목들이 다 세분화되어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AS라는 거는 보통 업체들이 1년이라는 기준을 두고 있긴 하지만 세부적으로 정확하게 확인을 한다면 정부에서 세부적인 항목마다 1년에서 3년 이렇게 그 각 공정별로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첨부해 드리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사 이후에 이런 AS 보증 기간 동안에 하자를 이행할 수 있는 증권을 발행하는 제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공사에 요청을 하신다면 하자보증 이행 증권이 발행이 돼서 이 AS 기간에 대한 보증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입주 후에 AS가 발생이 되더라도 이렇게 그 시공사를 통해서 AS를 받으실 수도 있고, 시공사에서 AS를 봐주지 않거나 또는 시공사가 없어진 경우에라도 이 이행 증권을 발행을 받으시면 이곳에 청구를 하시면은 이런 AS 비용을 모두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집을 지으면서 손해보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내용들을 잘 확인하셔서 또 좋은 업체를 만나셔서 내 꿈에 그리는 집을 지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건축가 김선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